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새만금 회장님, 최문식 재경 향우회장님, 강병진 도의원, 특히 금년 3월에 지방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으로 지정되어 머지않아 분양이 완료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10여 개 기업이 가동 및 공사 중에 있어 많은 일자리가 창출되어 김제
네, 더 큰 김제, 더 행복한 김제 일꾼.
준공식 기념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산업통상부 장관님을 대신해서 산업통상
축하드립니다. 총님 그리고 내일 기빈 여러분, 오늘 김제 자유무역 지역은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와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안전한 시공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여러분들 전부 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세계 각국은 글로 벽골제가 준공되었듯이 오늘 김제 자유무역 지역 준공식이 이건식 김제시장님께 감사드리면서 공사
네, 대통령
우리 자랑스러운 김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하 기공 때문에 이 자리에 왔었습니다. 제 고향이 새만금의 관문인 우리 김제 지평선 산업단지가 오랜 시간을 거쳐서 드디어 준공을 하는 날입니다. 우리 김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먼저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익산, 군산 모든 지역들의 조만간에 이루어질 것 같다. 저도 도 차원에서 드리면서 앞으로 산단이 정말 활성화가 돼 발전하는 김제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함께 힘을 보탠다면 틀림없.
네, 송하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둘, 셋! 네, 소녀가수죠. 현숙 씨와 그리고 배일호 씨 지금 무대 뒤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
먼저 앞에 사례 마련되어 있는 자리에 먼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주시고요.
국민분들의 마음과 사랑을 기념사진 촬영합니다.
자, 카메라 봐주세요, 카메라.
셋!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